고자라고?
그 사람들 우리 야, 똥빵 있어!
빵은 다 맛있어.
아야.
똥빵이 필요하신 말하세요?
똥빵 끝. 아니 갑자기 이렇게 내린다고?
날씨 오늘따라 미쳤다. 모르겠다. 혼전 수영길 같다고 하더라.
고자라고? 남자가 혼전 순결일 수 있어?
또 낫잖아. 존나.
빛 한번 빗을 사람. 근데 나 어제 어디에 긁혔니? 모르지?
왜?
나 이마에 상처 났어. 이마에 완전 커터칼 그은 것처럼 상처 나가지고 이게 좀 가렸는데.
어? 어머, 뭐야?
뭐야 이렇게?
왜 그래?
몰라. 상처 났대.
근데 진짜 커터칼 그치?
근데 아팠어. 아파.
이렇게 가볍게 넘어가도 되네.
끝이야? 끝이었으면 좋겠어. 어, 얘보다.
야, 브이로그 감성 지린다잉. 이거 하나만 들어줄 수 있니?
당연하지.
괜찮아? 안 무거워?
안 먹어. 나 이게 막혀서 좀 바라고 있어.
아니 저기 해식 맞아.
살짝 있어야 돼.
동굴 동굴.
어.
어, 맞아.
너 멀게 가지 말자.
그래 그래.
어차피 두고 사진 찍으러 가면 되니까. 여기 이상하게. 그리고 막 죽일 바에 빨리 죽. 칼날을 고대하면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
너무 감성 있잖아.
<laughs> 갑자기.
아, 너무 더운데. 겹겹겹합니다. 예. 나랑 노래를 빼놓을 수 없지? 여기 아닌 것 같아. 여기 징그러운 거 있어?
응, 약간 개벌레가 많은 것 같아.
아, 징그럽네. 근데 여기 아닌 것 같아. 걱정.
없죠?
봐봐.
이효린아! 아니야. 동굴이 아니야.
근데 니네 여기 되게 예뻐. 이거 어떻게 가냐? 나 어떻게 가냐?
어, 나 왜 갑자기 폰 꺼졌지?
어?
어?
나 근데 이렇게 좀 쓰레기다. 나 여기서 어떻게 내려갔냐?
<laughs> 갔는데 다 없어져 있는 거 아니겠지? <laughs> 재밌겠다.
카메라 나오는데 확인하겠다. 아싸. 아싸. 야, 너무 귀엽지?
어, 너랑 찰떡이야. 민서도 찰떡이야.
왜 내 우산 됐다. 아, 이렇게. 이렇게 기울어지는데? <laughs>
이거를 고정시켜야 돼.
아, 내가 이거를
고정을 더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낮춰. 아니, 감성 존나 있어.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야.
아니야. 그냥 돼.
아니야. 소리나 그게 감성 아니야. 이건 지금 캠핑. 아, 이렇게? 원래 이렇게도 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바람 때문에.
소리나 여기 그거 없었어. 물색도 하기 좋고.
갬성 지려!
하면은
카메라 한번 인사도 한번.
안녕하세요. Hi, HI. 이걸 먹었.
찍어볼게. 근데 나는 우리 가깝지 말고 여러 명 있으면 이걸로 찍자.
딸만하지?
아, 사과가 더 맛있는데?
그치? 딸만하지?
응.
응, 맛있어.
이때도 돼, 그냥. 딸만했지? 그래, 내가 그 줄줄 흘러나온 거 한 입 먹고 따야겠다는 생각했단 말이야.
아, 눈이 너무 안 보여. 어제 눈 너무 부셔.
그리고 저 갬성이 더 이쁜 것 같아, 사과 감성.
사과 된다?
저 사과 감성이.
맞아, 사과주스 이거 표지가 이뻐.
그치?
배경으로 슬쩍슬쩍 나오는 절벽이 너무 이쁜데?
그치?
무거웠네? 어제와 다르다, 사무. 절벽이 예뻐요.
저분 혼자 노젓고 계신다.
잘 나오나요?
뭐 너무 외로워 보이지 않니? 힐링스.
아, 이 소리도 재지네. 어우, 야, 이 소리 재진다, 야. 가장 가까운 바다.
코 사망이야.
아, 진짜로. 조심해야 해. 개웃기네, 저 사람.
저 사람들은 우리가 웃겨.
아, 진짜. 페퍼 날리지 말라고.
우리 존나 웃길걸?
다 보내주고 떠나야 돼. 아, 슬퍼.
진짜 슬프다, 야.
보내주고 싶다.
그니까.
효린아.
좀만 기다려.
우린 준비가 한참 전부터 됐다고. 야, 민서야.
응?
너 진짜 잘 찍었다.
뭐?
갬성 사진.
어, 그치? 그치, 너네 공유하라고 내가 태그해줬어.
미친 갬성이네. 이렇게 찍어줬어.
나를 찍는 그녀들.
어, 이쁘다. 왜 저래?
왜 그래, 진짜. 이거 내가 계산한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저녁 먹으러 왔어요. 심각한 소연이.
지금 누적이 147명이래, 태안에.
태안에? 나 찍기 위해서.
<laughs> 이지랄.
너가 이걸 찍어주면 안 돼?
내가 비비.
아, 그럴래?
그래요? 확실해요? 네, 확실합니다. 근데 저기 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
그니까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아, 게국지 개맛있겠다. 야, 이거 게국지 누가 시키자 했냐? 그거 진짜 칭찬 뽀뽀.
민서링! <laughs> 존나 잘 비벼. <laughs> 이 야무진 새끼.
너무 진지.
아, 밥이 두 개밖에 안 나온 거야?
어.
하나 더 시킬까? 아니야?
아니, 다 못 먹는데.
아, 그래. 그래, 그래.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
넣어볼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이거야.
왜 그래?
배웠어. 조심해야지.
흉 만든다, 야.
혼나야 돼, 혼나야 돼. 잘 먹겠습니다.
짠!
그래. 맛있어요. 아, 찍어줘.
<laughs>
민트초코, 민트초코. 맛있겠죠? 아, 야, 민트초코가 나한테 있는데?
어쩔?
그럼 나 하나 포장을 할게, 어때?
어, 그래.
아, 저 무시하는 애 너무 많아서 내가 다 이렇게 된 거야.
약간 밤이어서.
바다 갬성. 밤바다 갬성.
어.
아이스크림 개맛있는데?
아이스크림이 존나 맛있네요.
언니가 찍어.
수영해도 되는 거야?
그러게.
야, 여기 수영장이 오히려 좋은데? 여기 들어가면
체크인. 그거 보여. 네, 우리에겐 치즈 과자 5, 6개밖에 남지 않았구나.
별로 힘들지 않았어? 이게 내일이면 증발하지 않을까?
증발하지.
그치?
알코올이기 때문에.
야, 여기 우산 있냐, 민서야? 아, 내가 우산 맨날 챙겨 다니는데 여기 이렇게 우산이 없.
이거 없는 것 같은데?
아, 아니? 예린은 이거 언니 탑스 너무 싫어.
나의 진심이 느껴져, 얘들아?
어, 많이 많이.
취미생의 나의 진심?
모다 아울렛. 근데 나 모다 아울렛도 가보고 싶은데 모다 아울렛이 아닌데?
비가 오니까 최대한 가까운 데로 가고 싶은데. 인생 닭강정 BHC
야, 똥빵 있어! 아, 개웃겨.
여기 쪽방 아줌마는 친절할까?
아,
문 열자마자 진짜 소리 질러.
어.
그래서
야, 이게
야, 나 이거 무조건 먹을 것 같아.
비만 오는 게 아니고 바람이 존나 불어.
아, 이거 오바야. 근데 확실히 안, 나온다. 드디어 나온다.
깜짝이야.
뛰는 거 맞죠?
그니까. 저런 건 왜 뛰는 거죠?
찍었어? 찍고 있어? 포기한 거지? 뭐라고? 포기한 거 아니야? 야, 근데 얘들아 미안한데 나 화장실 갈래.
어, 야, 가자, 야.
아, 진짜 맛있게. 들어가서 밥 먹을까?
어, 야, 땀빵 뭐야?
일단 들어가서 고르고 있을게.
아, 야, 똥빵 진짜 특산물인가 봐, 그런다.
정말 정말 어차피 맛있어.
어떡해.
떡만 계란라면 충무김밥 김치 해물 짬뽕 라면.
충무김밥 존나 맛있겠다. 미쳤다리.
이 냄새인가 봐. 그니까. 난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다 나 먹을게.
먹어, 먹어.
직접 진짜? 어차피 안 보이지 않지?
아, 졸라 뜨겁네.
손톱에 젤리빈. <laughs> 아, 영상이었어?
응, 영상이.
손톱에 젤리빈 이거. 민트 초코.
민트 초코.
민트초코지만 초당 옥수수 같은.
그니까 민트 초코인데 진짜 맛있네.
먹어보겠습니다.
응?
어때? 뭔 맛이야?
응, 맛있는데?
내가 너무 기대했나? 맛있었네.
응, 맛있어. 미친 맛, 이거까지 아니다.
응, 그거 아니야.
<laughs>
응? 크림 주스?
팔 있었잖아.
살찌.
나는 비를 집에서 가만히 보고만 있을 때가 좋아.